인생이 참 변화무쌍합니다 하면서. 예.
안녕하세요.
아, 지금 하는 겁니까 이게?
네, 저희 지금 우리 창업가 브랜딩 오늘 출판기념 북토크를 하기 위해서 이제 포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오른쪽에는 우리 서예나 작가님이 계시고, 우리 뒤쪽에는 우리 부산에서 오신 우리 자기개발하는 빵집 아저씨 우리 박노 작가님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출판기념회를 앞두고 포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장소는 우리 오색 그림 책방이죠. 우리 이은미 대표님 책방에서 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창동에서 만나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지금 풀렸어요. 한동안 되게 추웠었는데 따뜻하네요. 예, 이동하면서 저희 뭐 책 얘기도 하고 우리 박노학 대표 작가님의 이런 인생 소리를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laughs> 지금 전직 이렇게 또 베이커리 사장님에서 지금 또 작가가 되시고 또 마케팅 공부도 하시면서 또 이렇게 지금 빵집을 새로 오픈 준비 중이신 거잖아요.
네.
예, 다양한 이런 공부를 비롯해서 더 성장을 또 하고 계신 분이네요. 대표님, 이번에 그 빵집을 어쨌든 새로 오픈하시면서 뭐 전에 했던 경험 있으시겠지만 뭐 새로운 전략이나 방향성 어떻게 되셔요?
네. 네. 뭐 전략과 방향성은 뭐 크게 생각하는 건 없는데 그냥 아주 짧게 그냥 그 말 내가 가야 할 좀 방향성이 어떤 것일까, 그 방향성을 정하는 게 가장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짧게 일하고, 예, 임팩트 있게 가자.
음,
예, 과연 고객들한테 리드를 당할 것이냐, 리드를 해 나갈 것이냐.
음, 음,
이때까지 어떤 장사는 저는 리드를 당해 나갔는데, 요번에 컨셉은 제가 리드를 해 나가자, 고객을 이끌어 나가자 라는 컨셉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뭐 고객을 이끌어 나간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고객이 좋아할 만한 것을 더욱 좋게
음,
만들자라는 거죠.
음,
예. 뭐 실외로 뭐 예로 잠깐 들자면은 뭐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것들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진 않지만 유지를 해가면서 고객들한테 더 깊숙하게 다가갈 수 있게끔 하는 컨셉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 이렇게 지금 유명했던 빵들, 유명한 빵들을 거기서는 이제 그 가서 먹을 수 있는 빵인데 약간의 이제 모티브를 내서 뭐랄까 이게 보고 뺏긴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약간 컨닝을 해야 된다고나 이미 유명해진 제품을 제가 다시 그 자리에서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형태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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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막 군산 이성당의 팥빵이 유명하다.
어, 맞아.
이러면은 거기 있는 제가 빵을 했기 때문에 거기 있는 빵을 제가 거기까지 가서 먹는 게 아니고 제가 만들어도 그만큼의 어떤 빵의 퀄리티는 만들어낼 수 있다.
네, 음,
그리고 기존에 그 이제 그런 가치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는 그 가치에다가 저의 가치를 더 플러스 시키면 그 집이 다 마실 수도 있지만 제가 만든 빵도 마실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럼 저만의 고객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그죠. 아까 전에 오시면서 그것도 되게 좋았던데요. 그 소금빵.
네.
소금빵 요즘 핫한데 그거를 조금 남들보다 조금 가격을 조금 가성비 있게 만들어서 이렇게 손님들한테 제공하는 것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더라고요.
네. 소금빵은 지금 이제 작년에 한참 이제 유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소금빵을 한 지가 10년이 넘었어요.
음,
제 장사할 때 2007년도에 제가 장사할 때 2008년도쯤에 제가 이제 2008년인가 9년쯤에 제가 그때 소금빵을 그때 이제 외국에서 이제 누군가 배워와서 그때 제가 이제 세미나 가서 그걸 알게 됐어요.
아, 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소금빵이 짜다고, 예.
아,
그리고 가격도 그때는 뭐 2,000원이었는가 그랬는데, 지금보다는 이제 그랬는데 그때는 소금빵을 안 먹더라고요. 왜? 내가 브랜드가 없었기 때문에.
아니, 그러면 소금빵이라는 게 최근에 나온 개발된 제품에 원래부터 있던 거네요?
네, 원래부터 있던 제품인데
약 300m 앞에서 시속
어,
이제 어떤 유명한 어떤 사람이라든지 그런 어떤 이게 브랜드화가 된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지점입니다.
아, 아,
사람이 그 사람이 이제 어떤 이제 브랜딩이 있으니까 그게 따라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내가 맛이 없어도 나의 판단 기준, 내 맛의 판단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음,
유명한 사람이 먹고 맛있으면 나는 맛이 없어도 맛있다라고 인식을 된다라는 거죠.
음, 음,
그 시대의 흐름을 나는 못 따라가는 사람이냐 그렇게 또 인식될 수도 있고, 뒤처지는 사람 안 먹어봤으면 야, 너 소금빵 아직도 안 먹어봤냐라고 뒤처질 수 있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같이 동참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요번에 이제 새롭게 이제 장사 한 15년 하면서 이제 제가 많이 깨달은 거는 과연 내가 잘할 수 있는 거와 그다음에 부족했던 게 뭔가, 그리고 유행도 쫓아가야 되지만 기본만 좀 하자.
예. 그런 컨셉으로 이제 요번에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조그맣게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크게 했는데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는 자그맣게 해서 고객의 어떤 고객의
음,
약 300m 앞에서 시속
인테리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어떤 내가 가치가, 나의 가치는 지금 충분하게 올라갔지만 고객의 가치가 하나를 먹었을 때도 그 가치를 충분히 전달해 주자.
음,
그리고 만약에 뭐 2,000원짜리라도 내가 굳이 2,000원에 팔 필요는 없다.
음,
장사는 무조건 오픈했을 때 손님이 많이 하다고 매출이 일단은 생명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내가 실력이 좋고 뭐 매출이 안 되면 문 닫는 데가 엄청 많잖아요.
음,
지금도 보면 지나가다 보면 임대 엄청나게 많아요.
음,
예, 저 책에도 얘기했지만 장사는 망하려고 장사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일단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에 맞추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뭐 소금빵에 대해서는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브랜딩화가 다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손님을 더 유치할 수 있는 메리트를 하나 주자. 이래서 이제 아마 소금빵 컨셉을 이제 그렇게 아마 제가 잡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새로 오픈하시는 거기 빵집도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
네, 많이 응원해 주세요.
다음 우리 서연아 대표님도 요즘 뭐 살아가는 근황 좀 얘기해 주시죠. 근황 토크. <laughs> 오늘 아주 화장을 예쁘게 하고 오셨네요.
라이너 하나 그렸는데. 아, 네.
지금 제주도에서 이제 여주로 오셨잖아요.
<laughs> 아, 네, 제주도에서 이제 생활하는 걸 다 정리하고 마지막 짐을 다 싸서 차를 가지고 배 타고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제주 생활을 정려 다시 육지로 올라오신 소감이 어때요?
일단 조금 안정감은 더 있는 것 같아요. 제주에 있을 때는 이제 뭐 항상 기분이 들떠 있긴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햇볕도 강하고 하다 보니까 제일 좀 속상한 건 피부가 상하더라고요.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
<laughs> 근데 예, 지금 육지 와서 다시 피부가 좀 돌아가고 있어요. 다시 예전 상태로.
아무튼 뭐 잘 오셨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제 전자책 코칭하는 거는 이제 계속 해 나가고요. 지금 쇼핑몰을 조금 더 확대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지금 제가 지금 건강 착즙을 먹고 있는데
네. 전화가 왔네.
되네요.
네.
네, 지금 건강 착즙 먹고 있는데 너무 몸에 좋아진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좀 연구를 해서 제가 또 K-웰니스 자연치유 연구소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강 쪽에 관련된 식품으로 좀 연구를 해서 이거를 많이 좀 보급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좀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자책 코칭이나 강의하시면서 쇼핑몰도 하시고 그런 건강 착즙 유통을 하시고 재밌겠네요.
네. 네, 네.
<laughs>
재밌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원래 여주가 고향이었잖아요.
아니, 원래 고향은 안양입니다. 예, 안양인데 이제 언니들이 다 여주에 살다 보니까 거기가 제2의 고향이 됐죠.
아,
근데 여주 가면 너무 마음도 편하고, 예, 남한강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음, 음. 그 제주도에서 지금 몇 달 정도 있었던 거죠?
제주도에서 4월에 갔으니까 제주를, 예, 얼마나 된 거죠?
예.
거의 1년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요.
1년 동안 제주에 살아본 소감이나 느낌이 어때요?
일단 제가 이제 서귀포에서도 살아보고 제주시에서도 살아봤잖아요.
예.
근데 저처럼 그냥 진짜 1년 살이를 하거나 한 달 살이를 하는 거는 서귀포를 추천해드려요. 예, 자연도 훨씬 주변에 가까이에 많이 있고, 제주시는 사실 제가 살아보니까 바다가 가깝긴 한데 서울하고 많이 차이가 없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이유는,
너무 도시화돼 있어서 개발도 많이 됐고, 그래서 약간 외진데로 가서 살아야 제주살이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서귀포에서 살 때는 진짜 바로 자연이 좀 너무 가까이 있다는 게 그냥 몸으로 느껴졌거든요.
음, 음,
근데 제주시에 사니까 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데도 시내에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뭐 구좌나 아니면은 뭐 함덕이나 제주시 쪽으로 가려면 제주시 변두리로 가거나 아니면 서귀포 쪽으로 가서 사시는 게 확실히 제주의 맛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요즘에 그리고 뭐 제주 한 달살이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있어 보신 선배로서 만약에 그런 거를 하려고 할 때 어떤 준비 사항이나 어떻게 하면 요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요?
네. 한 달 살이를 하러 갈 거면 좀 목적을 확실하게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한 달 동안 정말 자연과 함께 푹 쉬겠다로 생각을 하실 건지 아니면 관광을 좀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건지 그거에 따라서 제주도가 이제 동서남북으로 나눠서 관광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공항을 중심으로 뭐 서쪽을 이번 한 달은 서쪽, 예, 다음에 갈 때 한 달은 동쪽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돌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서귀포에서 제주시까지 오는 데가 1시간이 걸리는데 한라산을 넘어와야 되거든요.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근데 관광을 그렇게 다니면은 길거리에서 버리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아,
예, 예.
음,
그래서 진짜 오름도 300개 이상의 오름이 있어요.
그렇게 많아요?
어이야.
예, 그래서 내가 뭐 저는 사실 목표가 사실 1년 동안 오름을 가보는 게 목표였는데 못 갔어요.
야,
그게 진짜 제일 아쉬워요.
아,
음,
예, 그러니까 뭐 진짜 그냥 아예 내가 한 달이면 한 달 이렇게 딱 가서 목표를 오름으로 다니겠다 아니면은 뭐 바다를 가겠다 이렇게 해서 목표를 잡고 가시는 게 되게 좋겠더라고요.
목표.
네.
어, 그러면 정리하면 이 한 달이라는 시간 제도 전체를 동서남북을 다 돌기에도 좀 짧은 시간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제주를 다 느끼기에는 예,
어, 어,
그냥 관광지처럼 점 찍고 오는 거면 뭐 다 갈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진짜 거기 안에서 좀 자연을 그대로 느끼고 좀 받아들인다고까지 생각을 하면 네, 오름 올라가서도 오름 가는데 하루, 오름 하나 가는데 하루가 걸리거든요.
아, 어, 음,
예, 올라가서 좀 구경하고 다시 내려오고 그러면 하루가 가니까 예, 그것만 해도 충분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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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일 아쉬운 게 오름을 못 가본 게 좀 많이 아쉬워요.
아, 오름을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아니, 한 번도 못 간 건 아니고 이제 세 군데 정도 가봤는데 오름 가는 데마다 그 분위기가 다 다르더라고요.
어, 아, 달라요?
예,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보는 주변 뭐지 자연 이런 것도 다르고 시야도 달라지고 예, 그래서 각각의 장점이 다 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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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름마다. 그래서 아, 제주시에 있는 오름을 다 가봐야지 이랬는데 <laughs> 거기는 못 가봤어요.
음, 음. 그래도,
기억나는 오름이 있습니다.
아, 기억나는 오름이요? 그 워낙 유명한 데는 새별 오름이 유명해서 거기는 그 명절 때 한번 올라갔었는데 저희 한국 사람들보다 외국 분들이 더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laughs> 명절에.
음, 관광객들,
예, 예. 아니 그 관광객 그 한국 분은 도 아니고 다 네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팔.
예. 예.
음,
그 나라 산도 많은데 왜?
근데 네팔 분들이 한국말도 너무 잘해가지고 그래서 가서 그 가면서 같이 올라가면서 그분들하고 막 대화하면서 갔는데 진짜 되게 재밌었어요.
음,
<laughs>
음. 아무튼 제주도 이렇게 몇 달 동안 있어 본 게 인생에서는 되게 그래도 오래 추억이 되고 기념이 되겠다, 그죠?
그쵸.
아이,
그 좋은 분들을 사실 제주시 가서도 좋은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어요.
약 300m 앞에서 시속
그 제주시에
음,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사는 토백이 분들하고 이제 좀 많이 친해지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또 제주시에 있으면서 절을 좀 다녔거든요.
네. 음, 음,
사찰을. 그래서 거기서 이제 또 스님들하고도 인연을 좀 맺고 그래서
음.
음,
이제 거기 또 어린이 법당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시간 되면 뭐 자주는 못 가겠지만 가서 봉사 활동으로 수업을 해드리기로 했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계속 좋은 인연 맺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끝난 게 아니라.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가족이 있고 이렇게 초등 애들 있는 분들 이렇게 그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오는 분도 많이 있나요?
네. 네, 많아요.
어, 어,
진짜 특히 강추해요.
어,
이게 한 달 정도, 한 달, 이게 방학 때, 아이들 방학 때 한 달 살이로 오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어, 어, 어. 아, 방학 때요.
그럴 때 보면 이제 그 제주 관광청에서 어린이 대상으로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정말 많이 해놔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좀 관광청 들어가서 알아보시고 무료 체험하는 게 정말 많거든요.
어, 그래요? 오,
또 의외로. 예, 그래서 그 자녀가 있으신 학부모님들은 정말 한 달 정도는 이렇게 휴가를 쫙 빼서 아이들하고 온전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진짜 강추해요.
어, 아, 그, 어, 어,
그리고 그 체험할 때는 또 어떤 체험은 아이들만 이렇게 맡기는 체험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아이들 맡겨놓고 또 부부끼리 또 그 근처에서 데이트하면 되니까, 예, 저는 그런 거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어, 어. 그런 거에 대한 정보가 제주관광청이라는 사이트에 보면 나와 있다고요?
네네, 네. 제주관광청에 들어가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 그 체험이 워낙 많으니까 그리고 그것도 제주 지역별로 이렇게 다 있어요.
어,
예.
어.
그래서 그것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예를 들어 뭐 저처럼 이렇게 4인 가족이 한 달 동안 이렇게 조금 좀 가성비 좋게 예산을 짠다면 얼마 정도 예산을 조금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근데 사실 그거는 제가 혼자 갔다 온 사람이라서 4인을 제가 기준을 못 잡겠네요.
네.
근데 보통 한 2,000, 1,500에서 2,000 정도 좀 여유 있게 잡는 거는 그렇게 잡으시더라고요.
그냥 뭐, 음, 음, 어,
예, 그리고 집 같은 거를 아무래도 가족이다 보니까 저처럼 그냥 오피스텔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단독주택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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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주 집 단독. 예, 이렇게 마당 있는. 예, 그런 데를 많이 들어가시니까
음,
아이들이 그럼 거기서 뭐 실컷 뛰어놀기도 하고 또 앞에 바닷가 가서 또 열심히 또 물에도 빠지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런 거는.
음. 이렇게 들어보니까 또 해보고 싶어지네요.
아니, 진짜로 너무 강추해요.
오우.
가족들은 특히.
아,
근데 일반 사람들이 한 달씩 이렇게 비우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의외로 요즘에는 이제 그 탄력적인 운영을 많이 하니까
예.
음,
엄마랑 아이들이랑 내려오고 아빠가 중간중간에 계속 휴가 내서 오시고 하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아예 통으로 빼기가 힘들면
음,
그렇죠. 예.
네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다니시더라고요.
음,
어차피 집은 한 달을 이렇게 아예 대여를 한 거기 때문에 예, 렌탈한 거라서 편하게 그냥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 저렇게 대화 나누는 중에 벌써 이제 목적지 다 와가네요.
도착했나요?
아, 벌써요?
네.
네.
역시 대화를 하니까 빨리빨리 가네요.
<laughs> 네.
예.
이건 제가 또 바로 유튜브에 올리면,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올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좀 일상의 자연스러운 영상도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꼭 이렇게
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제대로 막 준비하고 하는 그런 것도
네.
아, 맞아, 맞아.
저기 하지만 이렇게 이 차 왜 이렇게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차들이 왜 이렇게 덤비냐?
약 300m
그러니까.
<laughs>
앞에서 시속 30km
차 새로 뽑았다고.
아, 그
<laughs>
신호 위반
자랑질 하네.
위협을 가하네요.
예, 이거 진짜.
<laughs> 성능 테스트 하는 게 브레이크
예.
예.
성능
<laughs>
<laughs>
테스트. <laughs>
옛날에 그 운동화 새로 사면 밟잖아요, 우리.
예.
<laughs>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제 머리는 여기 유튜브 썸네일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아까 우리 대표님 말처럼 소금빵하고 제주도 한 달 요 키워드를 조금 넣어서
음.
소금방으로 제주도 한 달 살기.
<laughs>
소금빵 먹으면서 <laughs>
괜찮네요.
한 달 끼니 때우는 거예요.
예.
<laughs>
<laughs>
네. 저도 이렇게 운전하면서 유튜브를 좀 자연스럽게 더 한번 찍어볼까 싶네요. <clears throat> 참고로 이 차는 제가 이제 20년, 20년, 아니, 아니구나, 20km 정도, 20만 킬로 타고 다녔던 이제 YF 소나타를 최근에 이제 수출용으로 판매를 220만 원에 하고 이제 중고로 구입한 그랜저 HG 하이브리드입니다. 이게 이제 14년식에 13만 9천 정도 탔는데요. 확실히 이 소나타에 비해서 대형차라 그런지 승차감도 좋고 차도 조용하고 일단 무엇보다 하이브리드라서 연비가 되게 좋아요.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네.
네, 요거 중고 제가 1100에 샀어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저희가 지금 목적지 다 와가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See you tomorrow.
네, 감사합니다.